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요 경제 헤드라인 일 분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분식의 치킨, 피자집 절반 이상이 창업 삼 년 안에 폐업했습니다. 국세청에 따르면 전체 생활업종의 오 년 생존율은 사십 퍼센트도 되지 않았습니다. 미용실, 학원은 생존율이 높았고 통신업은 낮았습니다.
건설 불황과 내수 부진 여파로 삼월 사업체 종사자 수가 감소했습니다. 제조업은 두 달 연속 하락세를 멈추고 천 명 소폭 증가했으며 설 연휴가 일월로 옮겨지면서 이월 임금은 크게 줄었습니다. 중국이 금을 꾸준히 사들이며 일 분기 금 이티에프 보유량이 이십삼 점 오 톤 늘었습니다. 일 분기 말 기준 전체 보유량은 백삼십팔 점 이 톤에 달했습니다.
에스케이티 해킹 여파로 금융권이 보안 강화에 나섰습니다. 은행은 얼굴 인증과 이상거래 탐지를 강화했고 보험사와 캐피탈사는 에스케이티 본인 인증 서비스를 잇따라 중단했습니다. 코스피는 기관의 매수세에 힘입어 강보합을 보였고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로 일 퍼센트대 상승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